수여증, 이름 토하, 나이 삼십육 세, 거주국가 인도네시아. 귀하는 이번 이천이십일 우양재단 해외 의료보건사업이 사랑의 휠체어, 휠체어 나눔 수혜자로 선정이 되어서 이와 같이 휠체어 한 대를 수여하오니 앞으로의 생활과 건강 증진에 많은 도움이 되시기를 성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십칠일 한국사회복지법인 우양재단. 네, 구독자 여러분, 저희가 지금, 어, 우양재단과 함께하는 사랑의 휠체어 나눔, 사랑의 휠체어 나눔 제십삼 호, 십삼 호, 어, 나눔을 위해서 저희 또, 저희 또, 어, 걷지 못하고 올해 삼십육 세가 됐는데 태어날 때부터, 어, 걷지 못했다 그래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오늘 이 가정에 와서, 어, 휠체어를 나누기 위해서 이 가정으로 저희가 찾아왔습니다. 이분은 지금 이제 나이가 이제 삼십육 세이기 때문에 지금 뭐 직업을 가져야 되는데 아시는 바대로 직업을 가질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일 이제 저기 시장에 나가서, 시장에 나가서, 시장에 나가서 구걸을 하고 그럽니다. 근데 이제 아신 대로 이제 휠체어가 없으니까 이제 동네 분들이 오토바이를 태워서 나가고 왔다 갔다 이렇게 지금 생활을 하면서 삼십육 년을 어, 살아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이 집을 가기 위해서는 집에 통로가 없어서 이게 남의 집을 통과해서 지금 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 지금, 어, 우리 토하 아저씨, 토하 아저씨에게 아, 이번에 이 우양재단의 도움으로 사랑의 휠체어를, 사랑의 휠체어를 지금 전달해 주기 위해서, 전달해 주기 위해서, 예, 왔습니다. 네, 아이고, 이렇게 걷지 못하고, 야, 북가. 아, 예, 걷지 못하고 있는, 어, 집도 뭐, 여기가 지금 사시는 바대로 전혀 우리가 이렇게 살기가 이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죠. 보시는 바대로 이렇게 또 남의 집으로 들어오는 골목이 없어서 남의 집을 통과해서 이렇게 지금 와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런데도 이번에 우양재단의 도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사랑이 이곳에 임하니 오늘 또 이분에게, 우리 토하 아저씨에게 귀한 발이 되어줄, 발이 되어줄, 아, 사랑의 휠체어를, 사랑의 휠체어를, 아, 전하게 되었습니다. 아, 다시 한번 귀한 도움을 주신, 아, 한국 우양재단 관계자분들, 우리 또 김상덕 선생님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담당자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우양재단에 도움을 주셔서 저희가 올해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에 열여덟 명에게 열여덟 대의 발이 되어줄 휠체어를 저희가, 아, 전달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의 사랑 아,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고, 어, 아이고, 예, 이렇게 걷지 못하는데 이렇게 삼십육 년을 살아왔어요. 예, 주님의 사랑이 많이 이분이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는 놀라운 능력과 은혜 사랑 기적의 역사가 앞으로 삶 가운데 미치고 앞으로는 희망과 소망과 미래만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Sisanya doang doang lagi. Iya ya rem nanti
네, 이상 토 아저씨 집에서 박만호 선교사였습니다.
Tukang ya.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